안녕하십니까? 마이더스안경TV입니다. 양안 모두 고도 근시였던 50대 중반 남성 고객분입니다. 근거리에 대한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하여 원거리와 근거리의 안경을 따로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왼쪽만 백내장 수술을 받았고 오른쪽은 고도근시 그리고 왼쪽은 중등도의 근시가 되었습니다. 안과에서 각각의 시력에 맞춰서 처방을 받았고 안경을 착용하였습니다. 원거리는 선명하게 바라볼 수가 있었지만 안경을 착용한 상태에서 근거리를 바라볼 때 불편함을 겪고 있었고 왼쪽의 도수를 제거한 상태로 원거리를 바라보고 왼쪽은 근거리를 바라볼 수 있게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불편하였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마이다스 안경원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이 고객분의 사례를 통해서 고도근시인 상태에서 한쪽 눈만 백내장 수술을 받아서 두 눈의 시력 차이가 많이 발생하는 짝눈이 되었고, 이런 상태에서 원거리와 근거리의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한 처방 방법인 모노비전 처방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내장 수술 전 사용하던 근거리 안경 도수는 양안 모두 7.50D의 난시가 있었습니다. 원거리 도수를 추정할 때 양안 모두 마이너스 8.50D의 난시가 있었던 것으로 예상되고 있었습니다. 왼쪽만 백내장 수술을 받았고 수술 이후에 오른쪽은 8.50D의 난시 그리고 왼쪽은 마이너스 2.25D의 난시가 추가된 도수를 착용하였습니다. 이 안경을 착용한 후 원거리는 선명하게 바라볼 수가 있었지만 근거리를 바라볼 때 불편함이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왼쪽의 경우에는 조절력이 전혀 없어진 상태가 되므로 근거리에 대한 불편함은 수술 이전보다 더욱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절을 하지 못하는 왼쪽의 도수를 없앤 상태에서 안경을 착용하였습니다.
오른쪽은 도수를 약간 조정하였고 8.25D의 약간의 난시, 그리고 왼쪽은 도수가 없는 상태로 착용하였습니다. 오른쪽은 원거리 그리고 왼쪽은 근거리를 바라볼 수 있는 상태가 되었지만 두 눈의 도수 차이가 많이 발생함으로 해서 짝눈에 대한 불편함이 매우 크게 생겼습니다. 오른쪽은 원거리 그리고 왼쪽은 근거리, 일반적인 모노비전 처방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과정에서 두 눈의 도수 차이가 많이 발생하였고 마이더스 안경원에서 새로운 처방을 시도하였습니다. 새로운 처방을 진행할 때는 항상 각각의 완전 교정 도수 측정이 중요합니다. 마이더스 안경원에서 측정된 도수는 오른쪽은 마이너스 8.50D의 약간의 난시가 추가되었고 왼쪽은 마이너스 2.25D의 약간의 난시가 추가되었습니다. 병원에서 측정된 난시와 다소의 차이는 있었지만 전체적인 근시량은 크게 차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처방이 기존 착용에서 확인할 수가 있듯이 근거리에 대한 불편함이 발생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모노비전이 주안인 오른쪽을 원거리에 맞추지만 그런 상태가 되면 두 눈의 도수 차이가 너무 많이 발생하고 그래서 비주시안인 왼쪽 눈을 원거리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왼쪽 눈은 원거리 그리고 오른쪽 눈은 근거리에 초점을 맞추면서 부등 상시에 의한 불편함이 줄어드는 도수 간격을 유지하였습니다. 왼쪽은 원거리 그리고 오른쪽은 근거리에 초점을 맞추면서 두 눈의 도수 차이는 4디옵터 정도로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모노비전 처방은 마이더스 안경원에서만 따로 특별하게 처방 가능한 것은 아니며 모든 안경원에서 처방 가능합니다. 사용자의 눈 상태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하여 안경사의 노하우가 적용된 도수 처방은 편안한 시생활을 도와주게 됩니다. 백내장 수술 이후에 오른쪽은 마이너스 8.50D 그리고 왼쪽은 마이너스 2.25D로 두 눈의 도수 차이가 많이 발생하는 짝눈이 되었습니다.
모노비전 처방을 위해서 왼쪽의 도수를 줄이게 되면 두 눈의 도수 차이는 오히려 더 많아지면서 불편함도 커지게 됩니다. 마이더스 안경원에서는 주시안인 오른쪽을 근거리에 초점을 맞춰서 도수 처방을 함으로 해서 두 눈의 도수 차이가 6.50D에서 마이너스 2.25D가 되었기 때문에 약 4D 차이로 줄었습니다. 이렇게 도수 세팅을 마친 이후에 편안한 착용을 위한 조건이 추가됩니다. 짝눈의 경우에는 수직 방향의 시선 이동에 따른 수직 사위가 유발됩니다. 수직 방향의 시선을 제한하기 위하여 상하 폭이 좁은 프레임 선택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각 눈에서 느껴지는 상의 크기 차이를 줄이기 위하여 양면 비구면 렌즈 또는 개인 맞춤형 이상의 제품 사용도 함께 추천해 드립니다. 도수 세팅을 마치고 제작된 안경을 착용한 이후에 과거에 비해서 한결 편안하게 착용 가능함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이더스 안경원에서 새롭게 세팅된 안경은 왼쪽이 원거리 그리고 오른쪽은 근거리에 초점을 맞춰서 근거리가 한결 편안하고 착용도 부드러워진 상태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도 근시 상태에서 한쪽 눈만 백내장 수술을 받았고 두 눈의 시력 차이가 많이 발생한 짝눈의 원거리, 근거리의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한 모노비전 처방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상 편안한 시생활을 위한 비전 컨설팅 마이더스 안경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